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안녕하세요.
감독님.
아, 안녕하세요.
저 저 저 저 경매 잘했나요?
아, 시작인가?
오멘 오멘.
네네.
너 시작했어?
내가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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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까비.
까비.
이거 나 불임 나쁘지 않을지도? 입쯤 던지면 거의 가지 않을까요?
오, 좋아 좋아 이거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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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잘하는지 솔직히 뭘 잘하는지 까먹기 시작했어요.
백사 에이
메인?
백사 체크 안 한다.
아,
백사 있었네. 까비.
체크할 거야.
엘보
엘보 엘보 엘보 엘보.
엘보 있어, 엘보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총 먹어요.
총구 있어?
쏘리.
아쉽다.
피드백 해준 거 다 없어지고 갑자기 초기화 됐거든요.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팀원들 어, 피드백 잘 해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성장해 올게 다들.
버니버니 코치 아래 이제 남봉삼식 네클린 임나은 리타 선수인데 와 근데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요.
아, 요 팀이 지금 뭐 스크림 일 등일 정도로 굉장히 잘하고 있는 팀이죠. 근데 앵그리버니 팀은 전체 스크림에서 패배가 다섯 개인데 그 중에 두 개가 잘못된 모임 팀이에요. 이건 약간 상성이 약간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죠.
자, 이어서 버니버니 코치의 마음은 어떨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좀 마음이 좀 가벼워 보이긴 합니다. 워낙에 또 승률이 높았던 스크림 경기가 있었는데요. 어, 좀 어떠셨나요?
어 뭐 스크림 성적은 좋긴 한데 보면서 이제 이번에는 진짜 우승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많이 손봤단 말이에요. 여기 젠지에서 그 티에스님 이제 메인 오더 분도 데려와가지고 D랑 E 쪽을 많이 신경을 썼어요.
버니 감독님이 사실 스크림 성적이 전부가 아니라고 했는데 스크림 성적이 좋을 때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감독님?
사 등 하는 거 아닌가? 아,
굳이 뭐 견제되는 선수 혹시 있나요? 네.
솔직히 솔직히 그 피닉스박 선수 진짜 기대 진짜 안 했었거든요. 그 오퍼레이터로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앵그리버니 매치 라운드로 갑니다.
아 진짜 잘했는데
잘못된 모임 좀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라운드 일단 와우!
분명히 부족한 거 이거 보세요.
오, 네.
아, 이래서 오퍼레이트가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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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요 급해요.
시간 시간 또 시간. 어?
어, 끝나!
시간
잘못된 모임!
쟤는 어차피 잡아도 돈이 남아.
반풀 반풀 돼 있다.
어?
시간 중 먹기야.
반풀 돼 있다!
해체된다.
클러치.
아, 아 반해체 했구나.
아, 이거 끝내요? 끝내는데 와!
끝납니다. 잘못된 모임.
남은 경기 이기겠습니다. 그 팀원들이랑 얘기하고 올게.
고요. 이제 마지막 경기에서 좀 많은 것들이 갈리게 되겠습니다. 왜냐면 아 오늘의 세 번째 매치가 앵그리버니 어감금이에요. 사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앵그리버니의 패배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어떻게 풀릴까?
그쵸. 예. 연습 경기가 그렇게 승률이 좋았던 게 진짜 불안하다라는 게 아, 결국에는 사실로 <laughs> 증명이 되면서 아 이거 어떡하죠 진짜.
그러니까요. 자, 앵그리버니 대 어감금의 오늘의 마지막 매치입니다. 펄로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가보자, 화이팅!
아, 나 빨리 총 쏘고 싶었어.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화이팅!
이거 A 사이트 A main에 피닉스 있어?
생각보다 소이탄이 더 빨리 뽑아져. 지금 보시면은 일 분 대에 모든 스킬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D 사운드 있어?
저렇게 김풍 선수가 팔 수가 있는 조건부가 됩니다.
mid 조심.
디디 사이트 디디 들어온 것 같아. 아예 상자 쪽에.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다, 다, 다시 왔어.
핑맨이 수습하려고 들어갔다가 최악은요. 저 밴달 맞아 떨구면 최악입니다.
네.
A래 A래 이러면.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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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al 받고 천천히.
A 같이 갈게.
나도 펜날 먹어 펜날 먹어. 메인 연막 칠 거야.
내가 가.
nice.
남봉아 나 먼저 사이트 가서 각 벌려준다.
밀린 거 조심해.
해체 눌러 하나.
나 설 한번 눌러볼게.
아구이포 선수가 아 하지만 남봉.
아군이 한 명.
야 이거 사고 났는데요.
어, 진짜 남봉이 화 많이. 어 절약왕이 이렇게 빨리.
절약왕.
나은이 콜 좋다. 우리 지금 폼 올라왔다.
자 이번에는 B 사이트를 쭉 향해 보는데요.
아, 척후대가 저런 리스크 플레이하기 힘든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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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B 앞에 막아, B 앞에 막아, 디디 앞에.
아이고 아이고 디디 어 빨리 질렀다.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 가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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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야.
나 B 채워줄게.
설치.
여기 있어 오른쪽에 있어.
필, 필.
가야 돼 가야 돼. 피.
nice.
와 백사 백사 백사.
디디 하나 있다. nice.
백사 브림.
가자 오른쪽 가자.
어, 같이 가, 같이 가.
Nice. Last main, last
B main 얘 main B main. 그냥 같이 총싸움해 총싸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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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 빠졌다 다 빠졌다. 해체 눌러 해체 눌러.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봐줘 봐줘 봐줘. 해체했어.
nice.
nice. 좋아.
느글노 민기 선수가 지금 이미 B를 먹고 있기 때문에 미드에 있다는 건 확실하게 됩니다. 이러면 자 민기 네클린.
와 이러면 못 들어갑니다.
빠져 빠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못 빠져 못 빠져.
뒤로 당겨줘 뒤로 당겨줘 뒤로 당겨줘.
B설.
폭탄 간다.
못하 해볼게.
어
디디 디디 어 last 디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설 못해 설 못해.
언니 조심해.
설 못해.
십. 어, 안 싸워도 돼. Sorry sorry.
너무 잘했다.
아 보자. 내 손안에 혁명.
크레딧
예, 어, A 달릴게.
디디 지금 못 봐. 디디 잠깐 못 봐.
천천히.
아트 알아? 아트?
음, 잘했어.
아트 아직까지 안 들어왔었어.
못 들어가.
리콘 리콘 먹고 가자. 리콘 먹고 가자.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리타.
설대
나이스.
얘 하나 어딘지 몰라.
메인 아니야 메인?
한 명 눌러.
나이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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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게. 내가 찾게.
어 기가 막혔다.
이거 지금 임남 잡기 남봉 피하기 하고 있거든? 그냥 우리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리고 민기 형 이거 A 그 설치 안 됐는데 민기 형 움직이면은 상대 판다? 상대 알아?
되게 조용히 거야, 저기.
이제?
응.
어.
공체크 잘하자. 공체크.
응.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진짜.
예, 자원관리 잘하자.
Good, good.
킬조이 궁 있다.
자, 구 대 이. 상당히 많은 차이를 현재 벌려내면서 수비 라운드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고 있고요.
꽃이 와서 우리 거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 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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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빠진다.
커비,
메인으로 다 빠졌다.
아 메인 확인.
해제 눌러볼래?
스카이 조심. 스카이
해제 눌러봐. 해제 눌러봐.
내가 눌렀어.
뒤돌아 뒤돌아.
내가 눌렀어.
나이스.
하나 피닉스 여기야.
땡기는 중 땡기는 중.
해봐 해봐. 어, nice. Nice.
진짜 존나 잘한다.
어,
운동아.
저기 치트 쓴다.
존나
쓴다.
뭐야 뭐야.
어?
야 나 퍼즈 좀. 나 튕겼어.
저기 튕겼대요. 포즈 가능?
테크 테크 포즈.
어감금 십일 대 칠까지 쫓아옵니다.
이거 지금 상대방 피닉스가 혼자 나와서 딱 먹거든? 저거 줄 거야?
음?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치? 그거 한번 더 해봐도 될 것 같아. A 땅 다시 나오는 거 한 명 안티하고 보고 있다가 안 나오면 다시 미드 가서 미드 하고 그래도 될 것 같아.
오케이.
과연 어떤 식으로 이번에는 좀 안쪽으로 파고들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치 라운드 한 라운드 남, 남겨두고 있습니다.
있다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하나 더. Nice. A 올려 A 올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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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스파이크 먹어야 돼. 어. 받아라. 우리 엄마 없어 조심해.
아트 하나 아트 하나. 잡을게 그냥.
어?
나이스.
잡았어.
드론으로 시티 쪽.
도망치는 게 좋을걸?
스케줄 붕괴해야 돼 붕괴해야 돼. 찍어줄게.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 잘못 찍었다.
언니 피킹하지 말자.
적군이
잡았어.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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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일단 피킹 안 해도 된다.
아트.
민기 빠졌다.
지렸어.
남봉 이번에 나 궁 있는데 각 지우는 걸로 쓸래? 아니면 털 막는 걸로 쓸래?
얘네 나오는 소리 들리면은 여기다가 궁 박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한 박을게.
삥, 삥 소리 들리면.
개돌격 바로 찍을 생각. 뒤로 빠지는 거. 자 들어오면 개돌격. 개돌격.
아! 오 근데 일단 핑만 잡아냈어요.
자.
메인 조심해.
B 오퍼 아니야 이거? B 오퍼 아니야?
없어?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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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heaven 다운 heaven 다운.
가야 돼. 나은아, 넌 가.
기둥뒤 기둥뒤 하나.
어 기둥뒤 잡아줘.
잡았어.
아.
나올 수 있나?
나이스 기.
아, 볼 곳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변수를 줄 생각이 없어요.
오!
아, 이마저도 와, 무빙이.
어, 무빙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진짜.
다음 판도 갖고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근데 나은이가 군코라고 남봉, 남봉이랑 딱 하는 거 좋았다.
사고 났어.
바로 죽였다.
아, 존나 잘했어, 진짜로. 그냥
아니야, 이 승 챙겨 올게.
이제 다 이기면 돼.
아, 오케이.
그래.
좋다.
이기고 올게.
오케이.
내가 다 타임아웃 제때 걸고 해줄 테니까 잘 해보자.
타임아웃 좋았어.
어.
앵그리버니 대 어감금의 두 번째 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센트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자, 오늘의 마지막 매치 마지막 맵입니다.
Good. B다. Nice.
할매.
저 럴이잖아. 그럼 비쪽에서
야, 삐, 삐, 삐다, 삐다.
연막.
자, 템템머리 선수가 좀 심어져 있었는데 그대로 좀 킬이 나면서 B 사이트 쪽 진입 빠르게 해봅니다. 어감금.
사이트 먼저, 사이트 먼저 가자.
사이트 갈게.
피티에 스카이 하나 있어.
이거 난간으로 가야 돼, 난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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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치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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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해체.
어, 나 해제. 나이스. 나은호.
나 오늘
어센트에서 지금 두 번째 맵부터 분위기가 따로 하자가 됐어요. 지금 어느새 게임이.
네.
나 걸렸어.
야야야, 에이들 에이들. 쇼세 핑맨, 아 쇼세 피닉스.
잡았어?
잠깐만, 아니 스파 아직 안 했어.
이거-
기다려봐.
Lurking nice.
왜 다 따로 하지?
하면 좋을 것 같아.
응.
이거 지금 얘네 양 사이드에 구슬 컨트롤밖에 안 하거든? 왜 그랬을까?
우리가 나가야 되나?
어?
아니 쟤네가 이상하게 게임했어.
어, 어, 왜 그러니까 나도 나도 몰라가지고 지금 뭐 B나 그런데 구슬 먹을 때 뺑 치고 나간다든가 오딘
내가 내가 B 한번 붙을게 이번에.
나 리콘 던지고 너네 싸우면은 궁 갈길게.
앞에다 갈까?
나왔어.
아.
와, 이걸 바로 전진으로.
사냥꾼의 분노까지. 와, 다 맞췄어요.
야, 이래서 리타 선수가 마무리.
아니 두 명. 일 타 이 피.
네.
아, 오늘 나은 선수가 이런 거 안 졌잖아요.
고tier 전문.
와, 근데 이것도 아찔했어요, 핑맨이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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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템템.
음흉했어요.
와, 이번엔 대놓고 했어요.
와.
아, 템황.
이거 상대 지금 그 lurking 핑맨 혹은 템템 무조건 박히거든?
예.
어.
저거 항상 인지해야 돼. 그래서 우리 미드에서 백업 갈 때 배제하고 가면 안 돼.
응.
얘네 여기 일 차나 그런 데 붙어서 그거 한다. 아까 B main 네 명 나간다고 했을 때 나은이가 A main에 있으면 안 되지. 우리가 B를 나가면 나은이는 빠져 있어야지.
아 맞다. 아 네.
그래서 상대 궁 체크하고.
<laughs> 받았긴 했다.
핑맨의 역습을 빨리 만들어서 어떻게든 수비의 카드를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는 어강금이고요. 그게 안 된다면은 언제든지 앵그리버니가 따라갈 수 있는 조합입니다.
하이미드 여기 조심해. 우리 여기.
그렇지 나은아.
형 거기 들어가 있어봐.
같이 피킹 맞을 수 있나?
형 거기 들어가 있어봐.
숏에서 나온 건데 들어갔어.
어, 하이미드. 나이스 트레이드
잡았어 잡았어. 트레이드 했어?
이러면 A 올려야 돼.
리타 가려줄게 올래? 오케이.
판단 가능? 판단 가능?
나은 리타 남봉 숏으로 가고.
그렇지. 이러면 바로 가야 돼.
들어왔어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앞뒤로.
아 근데 요런해요.
안 싸워주죠. 안 싸워주죠.
민, 아, 선수가 와.
와, 영리해요.
진짜.
아 천천히 같이 하면 돼. Heaven 내려왔다. Nice.
가죠? 어?
Heaven
Heaven 하나 더. Heaven heaven 예예 쇼 쇼 쇼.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자 그러면 A 쪽에 대한 info가 들어왔기 때문에 와인도 없다라는 걸 알거든요. 그냥 들어가면 되죠 단순하게.
네.
앞쪽을 정찰한다.
나 남을게. 야, 숏 오면 말해.
문 깨질 거야. 문 칠 거야.
확인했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last, heaven last 칠십.
Nice.
자, 팀 에이스를 띄우는 앵그리버니 팀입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뭔가 동시에 이루어지기보다는 약간 토너먼트처럼.
아 근데 진짜 지금 상대 피닉스 피하게 하면 이길 것 같거든.
잉스팽의 사고가 많아 우리가.
A숏이나 이런 데서 슬슬 나올 거거든 한 번 더.
흑염룡 함 갈겨?
흑염룡 한번 할까? 지금 턴에?
남봉 형이 원하면 해.
나가봅니다. 아, 금지했어야 됐네요.
B 템포 올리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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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장전 중 장전 중.
아, 왜 끊기냐?
박스지 박스지.
아 우와.
잡았어.
스파이크가 B 지점.
우린 죽어도 돼 사이트에서.
있어 있었어. 제트 있어.
둘 둘 사이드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자, 이렇게 해서 십 대 팔 두 라운드를 앞서가게 된 앵그리버니입니다.
저런데 조심해.
드론 해 마라 남봉아.
넌 죽었어.
Retake의 가능성이 지금 retake의 무기가 없어요. 아이고야. 아이고.
아하.
야 이거 올려 올려 올려.
나 얘 올릴게.
올려, 올려.
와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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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뒤 뒤 뒤 스파이크 자리 스파이크 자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쉽다.
가비.
이거
어, 이겼다.
어, 이겼어 이겼어
안 깨진 거 아쉽다.
이겼어.
이겼어. 이거 너무 늦게 했어.
Nice.
영이에요.
잘 숨었어요.
거기가 아닌데. 어이.
자, 삼십. 와, 여기서 시간 시간 시간.
아, 해체 안 돼요. 되나요? 어우 시간 안 되는 것 같은데 끝자락인데요 이거?
애매한데요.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오퍼까지 버립니다.
야야야야야 아직 안 이겼어. 아직 안 이겼어.
이번에 다 같이 가면 된다. 다 같이.
배터리 피망. 날렸어.
어 이걸 줘요?
트레이드. 아, 저지.
저, 지, 저.
대시 있죠?
자, 쿼드에서의 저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리까지 좁혔어요.
와. 이게 아 이거 발로란트가 아니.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거는
얘네가 엄청 빨리 튀어나와가지고.
있다.
러쉬 말고 천천히 뚫어볼까 한 군데씩?
그러자. 이거 샷으로 하자.
응 샷으로 한번 해보자.
네.
어, 이거 아예 예상 못 하겠는데 이 타이밍?
오!
예, 예.
와, 이렇게 빨리?
와 이거는
어디 갈까?
이거 A 가자.
Mid 갈게 기다려.
나 드론 있어 A.
또 A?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너 맞는다, 나는 터트리면.
처리했다.
메인의 피닉스, 메인의 피닉스.
헤븐들 헤븐들 헤븐들. 메인 백사십.
나이스.
백사십.
하나 더 온다.
아, 메인 못 잡았어. Main last, main last.
어, 예, 메인 last.
잡았어.
조심.
잡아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과연 삼식이냐 핑맨이냐, 삼식이냐 핑맨이냐.
핑맨 되나요?
뒤에서
아,
삼식 삼나가 되네요.
야, 이승 챙겨왔다 버니야.
아, 잘했다 잘했다.
이승 챙겼다.
나도.
자, 치킨쿤.
자, 이러면은
어.
시간 시간만. 와! 이춘향!
결국에 어, 어감금 팀은 정말 아쉽게도 플레이오프에서는 만나볼 수가 없게 되겠네요.
아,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야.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냐?
우리가 무승부되면은
사실 뭐 일 등 말고는 뭐 의미 없잖아.
없어.
그치? 오늘 고속 판단으로 가보자잉.
오케이.
잘해보자구.
맞아, 오늘 스크림 이겨야 결승 갈 수 있어.
우승하자.
오늘 스크림 이기자.
가자!
가자.
그냥 서이라도 하자 삼식아.
연막탄 투하.
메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삼십 초 남았습니다. 무결점.
까비.
자, 무결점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강행 돌파 팔 대 일입니다.
근데 이 정도 분위기면은 그 궁을 다 써서라도 그냥 한 라운드로 가져와야 돼. 그게 안 되면 제가 볼 때 십일 대 일까지 가요 이러다.
백사 오른쪽. 가자.
갈게.
연막 올려. 시티로 빠졌고. 롱설에 롱설 롱설 롱설.
백사 먹긴 먹었어.
빠질 수 있으면 빠져. 나, 나 궁도 있어.
상대 킬조이 궁 있는데?
나 궁 있어. 핑.
붕 담아. 여기 여기.
백사 핑 치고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거 있으면 해줘.
알람보 충전 중.
헤븐 헤븐이잖아 이거.
어? 핑 아래 찍혔는데?
잠깐만. 몰리 먼저. 해체 중 해체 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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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포탑이 파괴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다.
나왔어. 하나 더. 나이스.
됐나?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은이.
와, 나은!
나은의 클러치! 거기다 두 명까지 보내버리면서.
아니
나은아 뭐야 지렸다.
아, 나 이거 뭐야? 아니,
아니 나은이 오늘 뭐야? 아니 나은이 팬텀 쓰니까 존나 잘하네.
자, 세 명 다 여기에 있다.
근데 위아래 더블로 나오면 이거 예, 아, 김 선수가
아니, 진짜 좋아요. 자, 일단
놀 줄 알아요. 놀 줄 알아요. 예, 그마저도 반샷 맞았는데요, 지금 이거.
나은 일 킬 더 추가.
헤븐 헤븐. 설만 끌어봐. 설만 끌어봐. 어, 설만 끌어봐.
우리 이거 여기서 충분히 보여. 백사에서 링크랑.
적군이 한
나이스.
링크,
얘 메인이래. 얘 메인이래.
앞쪽 정찰 중.
그렇지.
보이는 소리야 우리한테? 걱정 마.
쏴, 쏴.
나이스.
답답했던 이 모래 주머니를 좀 벗어 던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몇 번에 이겨보는 그 경험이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겨놔야 상대도 겁을 먹고 겁을 먹어야 인원수 배분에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요.
네.
빨리 구슬 먹어. 나은이 구슬 먹어.
혹시 모르니까 이거 어 나은이가 구슬 먹고.
빨리 올리자. 궁 올려. 궁 올려.
어, 궁 올려.
궁 올려.
카운트다운 시작.
그렇지 나은아 좋아.
자, 일단 들어와요.
나 궁 붙었을 거야?
어.
Nice. Nice.
언니 몰리 언니 몰리 어? 수류탄.
Nice.
Nice.
나왔다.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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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잡아줘 잡아줘.
잡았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몰리도 깔게. 몰리 깠어.
적군이 한 명.
그렇지.
Nice.
나은이 씨발 십 캐리잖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쟤네 초반 시작 치고 많이 땄다.
아 나은아 지렸다. 와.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알아서 초반엔 조용히 팔 수 있거든?
나은이 깨달았다. 나은이 깨달았다.
백사 오른쪽에 폭 가줄게. 백사 컷이고 이거.
이거 해체 봐줘. 남봉 봐줘. 남봉 봐줘. 다들 남봉 봐줘.
디디 잡았어. 디디 잡았어.
남봉 봐줘. 남봉 봐줘.
메인드.
Nice.
아, 지린다.
Nice. Nice. 좋아.
어?
니 왼쪽 봐.
Heaven에 올라갔어 제트. 제트필 제트필. 백사 제트필. 잡았어.
아, 제트 피
설 막았어. 설 막았어.
캐 들고 내가 부술 거야. 내가 부술게.
부숴봐. 백사 제트 컷. 백사 제트 컷.
Nice 삼시. Nice 나은.
메인이야, 메인이야.
야, 쟤네 없어.
존나 잘한다. 그냥 씨발 질 수가 없다.
역전이다.
역전 가자. A 온다.
A 온다. 메인 가릴게.
드론 있어.
네버지 조심 혼자 씨티야.
스파이크 설치.
씨티로 빠진다.
예상하고 있죠. 네클릿이.
네.
올라오면 올라오면
어어어어어 또 못 들었어요?
어어.
이거 내려가면 소리 나요.
Nice.
해봐 해봐.
Nice 나은.
이거 바꾸고 싶은데.
나가! 여기까지!
아니 아니 씨발 야.
나은이 일 등
어, 야 근데 돌아가면서 carry하니까 맛있다.
어.
진짜.
그래 이게
어.
진짜 우리- 우리 뒷심 미쳤다.
팀이지.
자, 오 대 영까지 끌고 가는 강행 돌파입니다.
또 돈이 없네요.
그러니까 수비 입장에서 가장 위험한 것이 그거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코와 포바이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부분이 좀 많이 걱정일 것 같아요.
B 앞에 B 앞에 먼저 잡아. B 앞에 먼저 잡아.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총 하나 나왔고.
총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오른쪽 오른쪽 남방 오른쪽. 어, 뭐야? 아 럴도 있네.
메인 메인 더블 메인 더블.
바로 앞에 박스 바로 앞에 있어. 잡았고.
Nice 넘버.
메인 메인 메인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어 내가 봐줄게. 해봐.
Main last.
해봐 해봐.
해볼래 언니?
그렇지.
네, 다 잡았어.
이거야.
못 들어왔어. 나온 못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Nice.
리타 왼쪽으로 각 벌려 지금. 왼쪽으로. 나 믿어. 하나 더, 하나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더, 왼쪽으로, 오른쪽에.
B heaven, B heaven, B heaven.
병사 aim 높다, 리타야. 어, 왔다, main으로.
나 맞았어.
들어왔다.
사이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천천히.
B까지 가나? B B B B B B B B.
시간 시간 시간
B 말고 B, B 말고 안 돼.
씨티 설했다. 씨티야, 씨티. 절대 씨티야. 먼저 가서
Heaven으로 돌았겠는데?
음, 내가 봐도 이거 heaven 돌았을 때.
알바 아니다. 알바 아니다.
와!
Pro is never fake.
이게 그 뭐야, 뭐 레전드 머시기? Pro is legend 뭐 fake?
어, 그런 느낌.
다 읽혀, 다 읽혀.
하나
하나 잡았는데?
해제.
브리치 궁 쓸 거임.
나 왼쪽 나가자. 잠깐만, 못 봤다.
제 마음?
나 안 걸렸어. 나 안 걸렸어.
아 들어왔다 사이트 in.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킬조이 사이트 in이야.
Nice 나나.
뭐야, 나 배울 뻔했네.
어,
나 지 빠르게 할 거임.
아, 씨발. 근데 이거 시간가 너무 좋다.
이거 A 브리치 스카이. 오멘 연막 하나 빠졌고.
나 이거
씨티 밀 거임, 씨티 밀 거임, 우리 씨티 밀 거임.
아까 피만 까줄게.
삥해 삥.
아 뒤에 하나 있다.
왔다.
폭포, 폭포, 얘 알았어, 폭포, 폭포, 폭포.
침착하게.
Nice 나나.
A 설해.
여기 연막.
나무 설할게.
Heaven. Heaven 둘이야.
사이트 사운드
비컨에게 제트. 비컨액 제트.
병사 하나 있어.
경사로 확인. 경사로 확인.
메인 제트.
야, 대삼식. 야, 지렸다 이거.
엔트.
어 지금 잡자.
와.
까비.
심리전
자, 이렇게 되면서 연장을 결국 갑니다.
예.
계속해서 일 초 일 초 지금 힘겨워지고 있는 민기 선수와 함께. <laughs> 자,
있다 비.
이 빠르다.
비 빨라. 연막 깔았어. 아 뭐야 피만 깔았어.
Nice 한 번가.
안 되지 안 되지. 제트 사이틴 제트 사이틴 씨티 미는 거 조심해.
B main B main 칠십 칠십 칠십.
같이 같이.
Nice 리타.
죄송한데 라운드가 진짜 알바노인데요 이거?
아니 약간 다들 약간 그만하고 싶어.
매치 포인트.
가는 것처럼.
A 올려.
오케이.
앵그리버니는 이번에도 많은 생각을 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믿자, 빠르게 해보자.
제발. 아, 까비.
계단 계단 스카이 계단 스카이.
나 경사 숨어 있을게. 나.
Nice.
어 미안하다 미안.
숨어 있을게. 나 앉아 숨어 있다.
오멘 오멘까지. 오멘 계단 오멘 계단.
오멘 계단에
싸우지 마, 나은아 싸우지 마.
어? 연막 해둘 거야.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나 문 연다.
계단이랑 비컨에.
해체 중 나은이.
어?
나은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앵그리버니가 연장전 끝에 십사 대 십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전 무대에서 가장 먼저 기다리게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모두가 해피합니다. 아, 일단은 앵그리버니 팀은 힘겹지만 본인들의 위치를 다시 찾았고
음.
그냥 남봉이 형 그냥 오더 십 캐리임 리얼.
지렸다.
말이 안 돼.
너무 잘했다 진짜.
어제 가장 먼저 패배를 하게 되면서 이게 무슨 일이냐, 최고의 반전이다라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결승전 자리에서 일 위 자리에서
네. 그 모두가 만족하는 경기 내용인 것 같아요. 알차게 매번 꽉꽉 채워서 연장도 보여주고 역전의 드라마와 그 모든 시청자분들과 어, 참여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어, 경기들이 나왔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그 팀원들이랑 또 얘기해서 전략도 수정하고 해서 준비 잘해서 내일 우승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날 이 등만 하는 이 버니버니. 그럼 저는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봅시다. 바이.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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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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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